13월에 월급이라 불리는 연말정산 혜택이 대폭 늘어날 것으로 배당금은 세전 분배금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KODEX ETF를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ETF 테마노트로 인사드리는 진입니다. 오늘은 연말도 슬슬 다가오겠다 세액공제를 받기 위해 ETF를 활용한 연금 투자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13월에 월급이라 불리는 연말정산 혜택이 대폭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중 연금 계좌 세제 혜택도 늘어납니다. 연금저축 및 퇴직연금 세액공제 대상 납입 한도를 연금저축은 400만 원에서 600만 원으로 퇴직연금 포함 시에는 700만 원에서 900만 원으로 확대됩니다. 단 2023년 1월 1일 납입분부터 적용됩니다. 여러분, 연금저축과 IRP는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연금성 자산이기 때문에 납입만 하지 마시고 장기적으로 우수한 성과를 달성할 만한 상품을 잘 골라서 투자하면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는데요. 연금 계좌를 통해서는 개별 종목에 투자할 수 없기 때문에 연금 투자하기에 좋은 ETF를 골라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앞서 언급드렸다시피 연금저축과 IRP의 장점은 세액공제인데요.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세제 개편안에 따르면 2023년부터 나이, 소득 규모에 관계없이 연금저축계좌의 세액공제 한도가 400만 원에서 600만 원으로 상향되고 IRP를 합친 연간 세제 혜택 한도도 총 700만 원에서 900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이건 이제 2023년부터 적용되는 부분이고 지금 당장 연말에 연세액공제 한도 700만 원만 투자하실 분들이라면 연금저축계좌에 400만 원, IRP에 300만 원 혹은 IRP에 700만 원을 투자하실 수 있는데요. 연금저축계좌의 경우는 레버리지와 인버스를 제외한 ETF에 100%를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투자자분들은 투자 취향에 맞춰 ETF 상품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럼 조금 더 ETF 상품을 현명하게 고르실 수 있도록 연금 투자와 관련된 KODEX ETF 상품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어떤 연금 계좌에 어떤 ETF를 담으면 좋을지 지금부터 귀 쫑긋 세우고 집중해 주세요. 먼저 KODEX 연금 투자 대표 상품으로는 TDF ETF 시리즈가 있습니다. KODEX TDF 2030, 2040, 2050 액티브 ETF가 있는데요.
이 상품들은 글로벌 주식과 국내 채권을 혼합한 자산 배분형 상품으로서 퇴직연금 계좌에서 100% 투자가 가능한 연금 투자 대표 상품입니다. 그중에서도 Kodex TDF 2050 액티브 ETF는 주식 비중이 약 77%, 채권 비중이 23%로 주식 비중이 높은 ETF인데요. 한마디로 퇴직연금 계좌에서 주식 비중을 최대한 높게 가져가고자 하는 분들에게 어울리는 ETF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퇴직연금에서 주식 비중을 늘리고 싶으신 분들은 Kodex TDF 2050 액티브 ETF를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연금 투자 상품은 Kodex 미국 S&P 500TR ETF입니다. 미국 시장을 대표하는 대형주 500개 기업에 투자하고 배당금을 자동 재투자하는 토탈 리턴, 즉 TR ETF인데요. 기술주에 편중된 나스닥 지수 관련 ETF와 달리 특정 산업에 편중되어 있지 않고 섹터별로 분산되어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미국 시장을 대표하는 기업들에 투자해 장기적인 성장성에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품인데요. 특히나 S&P 500 지수는 나스닥 100 지수 대비 종목 수가 많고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적다는 점이 연금 계좌형 상품으로 더 알맞은 상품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Kodex 미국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ETF입니다. 월배당 ETF인데요. 월 단위 배당과 함께 주가 상승을 통한 자본 차익을 동시에 추구하는 ETF입니다. 이 상품은 S&P 500 종목 중 미국을 대표하는 우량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는데요. 앞서 소개해드렸던 Kodex 미국 S&P 500TR ETF와 동일하게 IT, 금융, 헬스케어, 소비재, 에너지 등 다양한 업종에 분산하여 투자합니다. 무엇보다 Kodex 미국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ETF는 월배당 상품인 만큼 연금 계좌로 매월 지급되는 배당금으로 다른 상품의 재투자를 고려해 볼 수도 있는데요. 연금 계좌를 통해 지급되는 배당금은 세전 분배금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과세를 이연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하셔서 이 ETF에 투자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테마형 상품인 Kodex 미국 클린 에너지 나스닥 ETF 보겠습니다. 미국 클린 에너지 관련 기업들에 투자할 수 있는 ETF인데요. 대표적인 리튬 채굴 기업 앨버말을 포함해 글로벌 태양광 기업 엔페이즈 에너지, 그리고 전기차로 유명한 테슬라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10월 25일 기준으로 앨버말은 7.27%, 엔페이즈 에너지는 6.32%, 테슬라는 5.59% 비중으로 담겨 있고요. 나스닥 클린엣지 그린 에너지 인덱스를 추종하는 ETF로 미국 대표 친환경 ETF 중 하나인 QCLN ETF와 동일 지수를 추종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상품은 Kodex KOFR 금리 액티브 ETF입니다. 무위험 지표 금리인 KOFR 금리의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인데요. 10월 25일 기준으로 KOFR 금리는 3.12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기준금리인 3.00%보다 약간 높은 상태입니다. 이 상품은 전일 KOFR 금리를 일할 계산해 매일 이자 수익이 쌓이는 구조의 상품입니다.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시다가 유휴 자금을 놀리지 않고 Kodex KOFR 금리 액티브 ETF에 넣어놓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매도 후 잠시 넣어놓는 파킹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금리 시대에 언제까지 유휴 자금을 그대로 방치해 두실 건가요? 금리 인상도 반영되고 매일 쌓이는 이자 수익까지 누릴 수 있는 Kodex KOFR 금리 액티브 ETF와 함께 하시죠. 오늘 이렇게 연금 투자와 관련된 KODEX ETF 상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가오는 연말정산 준비, KODEX ETF로 연금 계좌 세액공제 혜택을 꼭 챙기시고요. 그럼 ETF 테마노트 지니는 다음에 또 돈이 되는 유용한 ETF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